안녕, 똥똥이. 와, 너무 근사하지 않나요? 무려 레이디버그 랜덤박스! 엄청난 구성의 레이디버그 랜덤 봉투를 만들어봤습니다. 제일 큰 봉투가 하나 있고 중간 봉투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서비스 봉투까지. 제일 가운데 있는 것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찰찰찰? 이거 뭘까요? 폭신? 폭신? 이건 스퀴시인 것 같아요. 오, 레나루즈 폭신폭신 탁탁탁탁. 레나루즈 심볼 페이퍼 squishy입니다. 냠냠냠냠 꽉 꽉 꽉 꽉. 이렇게 해도 너무 푹신푹신해서 보관이 잘 되죠? 느낌이 너무 좋은 레나루즈 squishy였습니다. Good good. 자, 이제 랜덤 팩은 뭘까요? 소리가 와, 목걸이에요. 제가 레나루즈 목걸이가 집에 있거든요. 따라서 만들어봤습니다. 요거는 종이 squishy예요. 작지만 솜을 넣어놓으니까 느낌이 좋네요. 심볼 squishy랑 같이 냥냥냥냥. 다음 봉투 열어볼게요. 이건 어떤 게 들었을지 또 궁금하죠? 어떤 히어로의 squishy일까요? 와우, 알겠는데요? 아, 블랙캣! 몰랐어. 블랙캣입니다. 꼭 마카롱처럼 생겼죠? 몰랑몰랑 폭신폭신. 느낌이 너무 좋답니다. 너무 느낌 좋아요. 어우, 스트레스 풀려. 폭신폭신. 자, 제일 기대되는 랜덤팩. squishy보다 랜덤팩이 더 기대되는데요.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어, 이게 뭐지? 블랙캣 캐릭터 squishy가 들어있었어요. 캐릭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꾹꾹. 심볼이랑 같이 꾹꾹. 자, 다음은 음, 다 열었고 요거! 요거 열어볼게요. 아니다, 요거! 요거 열어볼게요. 랜덤은 떼주고 요건 히어로 squishy가 들어있겠죠? 누구일까요? 음, 아시겠나요? 바로 퀸비! 전 퀸비 좋아요. 너무 예뻐요. 자, 퀸비 폭신폭신. 퀸비 로고도 너무 예쁘네요. 꾹꾹. 아, 스트레스. 꾹꾹 꾹꾹. 너무 좋아요. 꾹꾹. 자, 퀸비의 랜덤 액세서리는 어떤 게 들어있는지 열어볼게요. 퀸비의 액세서리는 뭘까? 퀸비 랜덤은 이게 뭐지? 와, 퀸비 헤어핀! 퀸비 헤어핀도 좋아하거든요. 퀸비 헤어핀 그렇게 빛에 달린 거로 해야 되는데 집에 없어서 이렇게 집게핀에 해봤답니다. 너무 이쁘죠? 머리가 정말 잘 집혀요. 블랙캐사 어울리네? 블랙캐사. 자, 다음은 아까 열어보려고 했던 거 열어볼게요. 랜덤 떼주고 누구일까요? 누구야? 누? 호크모스. 호크모스. 호크모스가 마지막 주인공. 아니다, 하나 더 남았네. 호크모스가 주인공이었어요. 랜덤팩이 좀 이상한데요? 왜 이렇게 얇고 작지? 뭐지? 뭘까요? 랜덤은 바로 검은나비. 검은나비야 가라. 조금 만들기 귀찮았던 모양이네요. 다음은 대망의 마지막 랜덤 봉투, 그리고 서비스. 랜덤 봉투부터 열어볼게요. 누군지 아시겠죠? 미라큘러스의 주인공이겠죠? 우와, 봉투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한번 부어봐야겠는데요. 자, 옆으로 옆으로. 와, 구성이 풍성한 마지막 랜덤 봉투예요. 너무 기대돼요. 어떤 액세서리가 들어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보세요. 자, 요건 squishy. 레이디버그 squishy. 냥냥냥냥냥. 드디어 다섯 tier의 squishy를 모두 모았어요. 이제 기대되는 랜덤 액세서리를 열어볼까요? 요건 폭신폭신한 곳이 바로 캐릭터 squishy. 블랙캣이랑 커플이에요. 인형놀이 할 거예요. 야호! 어, 퀸비 헤어핀은 레이디버그 얘기. 아, 미안 미안. 레나루즈 목걸이 줄게. 꾹꾹. 뭐부터 볼까나. 큰 거부터. 이거 뭐 돈인가? 잘 쓰겠습니다. 어, 뭘까요? 하나, 둘, 셋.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레이디버그 마스크! 영웅의 눈으로 한번 볼까요? 도시가 평온한지. 파리는 안전해. 레이디버그 마스크였고요. 마지막 남은 랜덤 액세서리는 조그만데? 열어보니까 오, 귀걸이였습니다. 이건 하고 다녀야지. 종이 squishy 한번 꽂아줘볼까요? 와, 잘 어울린다. 만족스럽군요. 이제 다 끝났어요. 아닌, 다 뺐나? 다 했나? 다 했... 아우! 서비스! 서비스를 열어봐야죠. 어, 뭐가 잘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안 돼! 여러분들도 자를 때 조심하셔야 돼요. Oh my god! 레이디버그 pop it입니다. 우후! 제가 아주 딱딱하고 하드하게 정성 들여서 만들어봤죠. 이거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해보세요. 진짜 느낌 좋아요. 어서 레이디버그 pop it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뒷면도 이쁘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잘 되고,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요건 좀 힘이 없네요. 이거 정말 좋아요. 자, 이렇게 모든 랜덤팩을 개봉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원하는 영웅과 액세서리가 들어있었나요? 여러분이 갖고 싶은 액세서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레이디버그 랜덤팩 이 탄에서 보여드릴게요. 빨간 버튼 구독 눌러줘. 안녕.